중간에 해지하면 빵이다, 빵. 빵 다 버리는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험은 완납이 되잖아요. 완납된 보험을 여러분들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아요. 완납을 못했기 때문에 보험 때문에 속이 상한 거다. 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이슈에 대한 팩트체크 임펙트TV 임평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후회 없는 보험 가입을 위한 세 가지 질문 이건데, 지난 시간에 제가 보험은 고민할수록 고민만 깊어집니다. 왜냐? 보험은 답이 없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드렸어요. 그러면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해결되냐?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던져봐라. 이 질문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느끼실 거예요. 세 가지인데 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던지고 그 답을 찾잖아요. 저절로 드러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험이 뭔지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질문 뭐냐? 나는 확실한 현실에 집중할 것인지 아니면 불확실한 위험에 대해서도 고려할 것인지 결정하셔라. 예? 여러분들의 소득 중에서 위험관리, 보험에 납입할 보험료 수준이 얼마 정도 될지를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어떤 조사를 보니까 이래요. 4인 가족 기준으로 평균 보험 가입 건수가 12건이랍니다. 한 달 보험료 평균 103만 원. 요거는 소득 대비 20%랍니다. 500만 원 벌어서 100만 원 정도가 어디로 들어가고 있다? 보험에 들어가고 있다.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도 모르는 <laughs> 일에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장의 생활이 힘들어지죠. 그럼 어떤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아유, 지금까지 별일 없었는데 보험 괜히 들었어. 다 해지하죠. 예? 근데 꼭 그럴 때 어떤 소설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만약에 정말로 아무런 준비 없이 현재 생활에만 집중을 하다가 뭔가 불확실한 위험이 내게 닥치게 되면 그때 나와 우리 가족의 현실은 확실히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의 요점은 둘 중에 한 군데에 몰빵을 해라 그 얘기가 아니라 균형 있게 배분을 해라. 뭐를? 위험관리, 보험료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보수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냉정하게. 내가 신문 배달을 해서라도 낼 수 있는 돈이 얼마 정도 되냐? 예? 보험은 시작하면 이제는 끝을 봐야 되는 거예요. 무해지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하면 한 푼도 못 건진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가정의 소득이 남편이 300을 벌고 부인이 200을 벌어. 한 달에 500 버는 거죠. 이걸 기준으로 잡으면 나중에 당황한다. 왜? 둘 중에 한 명이 그만두게 되는 경우를 고려해라. 그러면 저라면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500만 원을 번다 하더라도 가정의 주된 수입원, 남편 소득의 최대 15%를 넘기지 마라. 가족들 보장 받는데. 그럼 얼마입니까? 보험료는 45만 원 수준이 되는 거죠. 이런저런 이미 가입한 보험이 없고 새 판을 짠다. 4인 가족 45만 원으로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일단 시작을 했다. 그러면 만에 하나 남편 소득이 끊어졌다 하더라도 대리운전을 가시든 신문 배달을 하시든 이미 시작한 보험은 끝을 내셔야 된다. 중간에 해지하면 빵이다, 빵. 빵 다 버리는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험은 완납이 되잖아요. 완납된 보험을 여러분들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아요. 완납을 못했기 때문에 보험 때문에 속이 상한 거다. 되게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예요. 방패 같은 보험만 갖고 갈 거냐, 선물 같은 보험도 갖고 갈 거냐. 이거는 여러 가지 보험 가입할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를 우선순위를 정해라 이 말이에요. 보험에 낼 수 있는 돈이 우리는 한정돼 있습니다. 그 한정돼 있는 돈을 효율적으로 쓰려면 무엇이 중요한지부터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치명적 위험에 집중을 할 거냐, 아니면 가성비 좋은 보험도 갖고 갈 거냐. 보험의 원래 이제 사전적 의미는 불의의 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입었을 때 그 손실을 보전해주는 금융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의 그 수준이 보험을 통해서 이전을 해야 되는 위험이냐, 이거에 대한 문제가 남는데, 일단은 이 일이 나한테 닥쳤다. 끝장이다. 경제적으로 회복 불가능한 상황이 온다. 이런 것들을 치명적 위험이라고 부르고 요거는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치명적 위험이라는 게 뭐냐? 예를 들어서 뇌졸중이 왔다. 몸을 못 쓰게 됐다. 끝장이잖아요. 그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하반신 불구가 됐다. 끝장이잖아요. 그러니까 후유장애, 특히 고도 후유장애 이런 거 치명적 위험입니다. 암, 뇌혈관 뭐 이런 진단비들, 뭐 기타, 집에 불났다. 우리 집만 태워요? 옆집도 태우잖아요. 다 물어줘야 된다고. 이런 것들 치명적 위험. 일상생활 배상 책임도 그런 범주에 들어가요. 그래서 3대 질병 진단비라든지 뭐 배상 책임이라든지 고도 후유장애 이런 치명적인 위험에 집중하면 보험료 얼마 안 들어갑니다. 예? 대신에 가성비 좋은 보험, 선물 같은 보험, 대표적인 게 골절 진단비, 뭐 이런저런 수술비, 그 다음에 자동차 부상 위로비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뼈에 실금이 살짝 갔어요. 골절 진단비 나옵니다. 건강검진 하다가 용종 뗐어요. 수술비 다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 지급이 되는 거예요. 심근경색이 와갖고서 수술했어요. 수술비 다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뭡니까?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 거다. 만약에 내가 보험에 가입할 돈이 조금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에 집중하는 게 맞습니까? 여기에 집중하는 게 맞습니까? 당연히 치명적인 위험에 집중하는 게 맞아요. 근데 치명적인 위험을 보완하고도 나는 어느 정도 여력이 있다. 저는 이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만약에 나는 효율적으로 갈 거야. 난 치명적인 위험 중심으로 갈 거야. 이렇게 해갖고서 십몇 년 동안 보험료를 얼마씩 납입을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통사고가 나갖고서 뼈에 실금이 갔어요. 야, 내가 보험을 십몇 년을 냈는데 한 푼도 안 나와? 이런 것 때문에 서운해 하셔서는 안 돼요. 선택엔 반드시 뭐가 따른다? 대가가 따른다. 두 번째는 보험의 기대치를 정하게 되면 결정이 상당히 쉽다. 예? 그래서 방패 같은 보험, 선물 같은 보험, 어떤 걸 원하는지를 결정하셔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나를 믿을 거냐, 보험을 믿을 거냐. 이 말은 보험의 만기를 몇 세로 갖고 갈지 생각을 해보셔라. 예를 들어서 30세 남자가 뭐 주요 보장들을 보장받는데 80세까지 보장받는다. 10만 원이다. 보험료가 똑같은 보장을 90세까지 받으면 12만 원이 되고요. 100세까지 받으면 13만 원이 됩니다. 달라요. 근데 30세 남자가 똑같은 보장을 20년 동안만 보장을 받잖아요. 50세까지만 3, 4만 원이면 됩니다. 3, 4만 원이면. 그만큼 만기를 내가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보험료 수준은 완전히 달라지는 문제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보험에 가입할 때 많이 가입하는 뭐 암진단비, 뭐 뇌혈관, 심혈관 다 해봐야 많아야 진단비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만기를 어떻게 갖고 가느냐에 따라서 한 달에 내는 보험료는 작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10만 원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다. 그러면 그 차액을 가지고서 내가 20년 동안만 보장을 받고 저렴한 보험료로 20년 동안 보장을 받고 그 차액을 재투자를 해갖고 현금으로 갖고 가겠다. 뭐가 더 든든하겠어요? 예를 들면 암진단비 5천만 원에 뇌졸중 심근경색 진단 시 3천만 원이 나오는 보험이 있는 것과 그냥 내 통장에 현금 5천만 원이 있는 것과 둘 중에 뭐가 든든하겠어요? 당연히 후자가 든든하죠. 현금이 더 든든하죠. 예. 근데 요렇게 갈 때는 또 뭘 고려를 하셔야 되냐면 돈이 안 모였을 때를 고려를 해야죠. 우리 사실 3년짜리 적금, 뭐 적립식 펀드 가입해서 만기까지 <laughs> 끌고 가기 힘들잖아요. 물론 보험은 더 힘들지만. 근데 돈이 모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베팅을 했는데 나이는 들었는데 돈이 모이지 않았다. 그때 보험을 찾게 된다. 몇 배의 보험료 부담을 감수하셔야 된다. 예? 보험 만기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거 역시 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세 가지 질문을 드렸잖아요. 뭐냐면 확실한 현실, 그 다음에 불확실한 위험, 어떻게 내가 균형 있게 소득과 자산을 배분을 할 거냐. 보험료 납입 수준을 결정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이거 결정할 때는 진짜 둘 다 직장을 잃어도 있는 돈 가지고 낼 수 있고, 있는 돈이 없다라면은 신문배달을 해서라도 완납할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 정도 수준에서 결정을 하셔야 된다. 두 번째, 치명적 위험만 준비를 한다. 생각보다 보험료 많이 안 들어요. 근데 선물 같은 보험 갖고 간다. 그러면 당연히 보험료 부담은 늘어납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감수해야 될 부분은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나를 믿을 것이냐, 보험을 믿을 것이냐. 실제로 우리가 보험을 통해서 뭐 20가지 담보에 가입했다고 20가지에 대한 보험금을 다 받을 일은 없어요. 그죠? 뭐 어떻게 딱 보면은 몇 번 받을 수 있는 거고, 한데 그 받는 거, 사고가 나서 받는 보험금의 수준이 많아봐야 뭐 3천만 원, 5천만 원인데 만기를 어떻게 갖고 가냐에 따라서 보험료 차이는 한 달에 몇만 원, 뭐 십몇만 원이 날 수도 있다. 그러면 이거를 내가 어떻게 운용을 하고, 여러분 자신을 믿고 난 확실하게 이거를 안정적으로 운용해서 자산을 모을 자신이 있다. 그럼 괜찮습니다. 예. 오케이. 요 세 가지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실무적인 선택지가 나오겠죠. 누구 먼저 가입할 거냐, 어떤 회사 가입할 거냐, 진단비 얼마 가입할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주변에 계신 설계사 분들하고 상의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설계사님 보험이 아니다. 누구 보험이다? 내 보험이다. 하니까 설계사는 거들 뿐 결정은 누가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라. 설계사와 자기 자신한테. 그래야 후회 없는 보험 가입이 됩니다. 임펙트TV 임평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